중소기업과 전통시장 상인들이 가장 큰 어려움으로 꼽는 게 바로 판로 확보입니다. 아무리 좋은 상품을 내놔도 이를 널리 홍보하고 판매하기가 쉽지 않은 상태인데요. 그래서 한 대형 유통업체가 중소기업과 청년 상인들의 좋은 제품을 발굴하고 판매에 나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전통시장 영업에 지장을 준다며 신규 입점과 의무 휴업 규제까지 받았던 대형마트가 전통시장과 중소기업의 유통 플랫폼 역할을 해내며 새로운 상생의 길을 열어가고 있는데요. 클로즈업 기업현장. 오늘은 상생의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는 선도기업들을 함께 만나보시죠.
2019년 강릉 산업단지에서 발생한 수소 저장 탱크 폭발 사고를 계기로 수소 사용 시 안정성 향상에 대한 기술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에 수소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모든 장치에서 폭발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안전장치 기술을 선보여 주목받고 있는 기업이 있는데요. 수소 폭발 가능성을 낮춰 우리의 안전을 지키는 이들의 기술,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수소 폭발을 야기하는 수소 내 산소 농도를 0%에 가깝게 유지 가능케 하는 수소 내 산소 제거 장치의 개발로 수소 폭발 가능성을 낮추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수소 안전 촉매 장치는 외부의 에너지원이 없어도 자발적인 촉매 화학 반응을 이용하여 수소 내 산소를 완전히 제거 가능하게 하는 제품입니다. 화학적으로 수소의 폭발 가능성을 원천 차단할 뿐 아니라 소비자의 수소에 관한 인식 자체를 바꿀 수 있으므로 수소시장 규모의 빠른 확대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수소에 대한 관심이 모아지는 만큼 그 안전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현재 선보이고 계신 수소안전 촉매장치 기술의 필요성에 대해 소개 부탁드립니다.
최근 재생에너지를 전력원으로 활용한 수전해 시스템에서의 수소 생산 기술에 관한 관심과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풍력, 해양에너지와 같은 재생에너지는 계절과 시간의 영향을 받는 부하 변동형 에너지 자원이며 수전해 시스템에서의 수소 생산을 위해서는 안정적인 전력이 공급되어야 합니다. 재생에너지 사용 시 안정적인 전력 확보의 어려움에 의한 폭발 가능성이 있는데요. 수전해 관련 사고는 낮은 부하의 전력이 공급되는 조건에서의 분리막 가스 교차로 산소가 수소로 흘러들어가는 현상에 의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이에 저희 수소 안전 촉매 장치 기술은 수소 사용의 안전을 위하여 꼭 필요한 기술 중 하나입니다.
수전해는 물을 전기 분해해 수소를 생산하는 기술이다. 이들 기업은 수소 안전 촉매장치 기술 개발에 성공하면서 세계 그린 수소 산업계를 선점하는 길을 열고 우리나라 수소 산업을 20년 앞당겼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제 안전한 수소 사용이 가능한 특별한 기술을 개발하셨는데요. 어떤 기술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의 기술은 촉매 표면에서의 산소와 수소의 재결합 반응을 일으켜 물을 생성합니다. 상온에서 일어나는 자발적 화학 반응이므로 외부 전력이 불필요합니다. 또한 비상시 외부 전력이 차단되어 수소 내 산소 농도가 증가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산소 농도를 통제 가능한 제품입니다. 수전해 장치뿐만 아니라 수소를 사용하는 모든 상용 제품에 적용 가능한 확장성이 큰 아이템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더 좋은 기술을 위해 지금도 꾸준하게 연구 개발을 진행 중이시라고요.
네, 저희 연구소와 기업은 2020년부터 산업자원통상부 지원의 알칼라인 수전해 고안정성 확보를 위한 핵심 기술 개발 및 실증 과제의 세부 연구기관으로 참여하여 수소 폭발 방지를 위한 산소 제거 촉매 장치의 개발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기초 촉매 물질 확보 및 안전 촉매 장치의 기본 설계와 제작이 완료되었고, 촉매 성능 향상 및 반응기 구조 고도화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수전해 장치에 활용 가능한 시제품을 완성했으며 더 고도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성탁 교수는 수년간 온실가스 활용을 위한 촉매 및 촉매 반응 연구를 진행해왔다. 또한 촉매 반응 기반의 바이오 자원 활용, 수소 생산 및 저장 연구 경력을 보유하고 있다.
세계를 놀라게 한 기술, 하루아침에 탄생된 기술이 아닐 텐데요. 이곳만의 남다른 경쟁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국내 기업과 연구기관에서는 아직 수소안전 촉매장치 기술을 개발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저희 기술은 특히 기존의 해외의 기술을 수입하여 사용해야 하는 국내 기술 수준을 뛰어넘어 수소 내의 산소 제거 성능과 안전성 및 촉매 안정성을 더욱 강화하였습니다. 이 기술을 활용하여 무엇보다 순수 국내 기술만으로 재생에너지 기반의 수전해 기술을 이용한 수소 생산 시 더욱 안전한 수소 생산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린 수소 생산을 위한 수전해 장치는 사용되는 재생에너지의 타입과 생산 규모, 활용처 등의 여러 상황에 따라 설계가 달라지므로 저희는 각각의 수전해 장치에 맞는 수소 안전 촉매 및 촉매 장치를 설계하고 제작할 수 있는 역량이 있습니다. 이와는 별도로 수소 안전 촉매 장치의 소형화를 통해 모빌리티 분야로의 확장을 위한 영역 확대도 계획 중입니다. 이제 저희의 기술로 수전해 기술을 선도하는 유럽과 미국보다 더 안전하게 수소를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대한민국을 친환경 에너지 수출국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기여할 것이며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글로벌 수소 안전 촉매 장치 전문 기업으로 도약해 나갈 것입니다.
친환경 에너지를 위해 오늘도 연구개발을 지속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솔루션이 우리 모두가 꿈꾸는 그린 에너지 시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제조업에서 빠질 수 없는 장비 중 하나인 금속 성형기계. 그중에서도 점점 더 첨단화되는 금속 성형기계의 선진화를 이끌며 대한민국 제조업 발전을 도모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금속 성형기계의 처음과 끝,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저희는 설립 이래 금속 기계 제작 전문 기업으로 전문 인력을 확보하여 고객사들이 요청하는 다양한 제품들을 생산하고 자체 제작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항상 납기일 준수와 요구 품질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며 다양한 제품의 금속 성형 기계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제품을 업그레이드 시키며 금속 성형기계의 우수성을 널리 알려온 이들. 이러한 결과의 바탕에는 우수한 연구 인력의 확보와 축적된 기술 노하우를 바탕으로 한 지속적인 R&D 활동이 있었다.
다양한 금속 성형 기술들을 선보이고 계시는데요. 주로 어떤 제품들을 제작하고 계시는지 먼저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 금속 성형 기계는 고차원의 성형 장치 및 방법으로 친환경적이고 불량률이 최소화돼 고품질 생산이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더불어 생산비가 상대적으로 저렴한 고진공 용해 복합 기술을 강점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국내 특허를 취득한 저희 기술에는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기술이 포함돼 더욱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 기술은 고차원 복합 가공을 형성하여 기계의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 유지 보수 비용을 절감해 줍니다. 단조 공정이 줄어들어 성형품의 생산 원가가 낮아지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기존의 고진공 금형 기술 및 고진공 용해 기술이 한데 어우러진 고차원의 금속 성형 기술을 접목하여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알루미늄 합금 중 최고 강도를 가진 알루미늄을 재료로 사용하고 있다. 고도의 진공 환경이 조성된 분위기에서 재료를 용해하고 신속히 복합 단조해 다양한 성형 실험을 성공적으로 마친 기업으로 잘 알려져 있다.
많은 제품들 중에서도 특히 이곳의 제품들이 주목받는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금속 기계를 더욱 발전시켜 자물쇠, 오토바이 브레이크, CCTV, 안테나식 기둥 등을 양산하기 위한 상용화 기계를 제작하는 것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각 산업 분야의 품질과 가격 경쟁력을 갖춘 부품을 제조 및 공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제품의 시장성은 전기, 전자, 군수용품, 스포츠, 레저용품, 산업용품, 의료기 자재 등 다양한 산업 분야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무궁무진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기계 설비의 기본인 뛰어난 내구성과 안정성은 물론 다양한 기능까지 확보하고 있어 많은 기업들로부터 호평받고 있는 이들의 금속 성형 기계. 또한 우수한 생산 능력 대비 낮은 유지비로 기업들의 생산비에 대한 부담도 줄여주고 있다.
앞서 말씀 주신 것처럼 최근에 새로운 기술에 또 특허를 받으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기술인가요?
기존의 CCTV의 경우 기둥의 높이가 높다 보니 유지 보수를 위해서는 많은 비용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개발한 안테나식 기둥의 경우 기둥의 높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동 드라이버만 있다면 고가 장비 없이 담당자가 직접 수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시간적으로나 금전적으로 효과가 큽니다. 건널목 CCTV 유지 보수를 예를 들면 기차가 빠르게 지나갈 때 부는 강한 바람은 위험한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시간을 피하여 작업을 해야 하는 경우들이 대다수였습니다. 이렇듯 수리 보수 시간이 지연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개선하고자 높낮이 조절이 되는 안테나 기둥을 개발하였고, 최근 이 기술에 대해 특허를 받고 상용화 단계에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이들은 클린 사업장 인증 획득, 무재해 4배 달성하며 기업 자체적인 역량을 키워나가고 있다. 금속 성형기계 기술의 개발, 자재비 절감, 물류의 합리화 등 제품의 질적 향상과 다양화에 주력하고 있으며 그동안에 축적된 기술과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기기 개발에 앞장서고 있다.
우수한 성능과 품질의 제품 개발을 위해서 연구에도 박차를 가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저희 기업은 자체 기업 부설연구소를 설립한 후 최근 특허받은 CCTV 관련 장비를 포함하여 지속적인 연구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 내기 위하여 7% 이상의 개발비를 투자하고 있으며 1공장, 2공장으로 나누어 프레스 성형뿐만 아니라 기구 제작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체 공장 역시 신축 이전 계획을 세워 보다 높은 품질의 제품 생산은 물론 작업자들의 쾌적한 업무 환경을 보장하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두 발빠르게 변하고 있는 유동적인 환경에 적응하고 기술을 개발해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풍부한 경험과 축적된 기술, 고객의 제품을 보다 소중히 생각하는 마음과 서비스로 모든 분들께 만족을 드리고 있습니다. 나아가 고객사와 함께 더 많은 제품을 생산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수 시장을 기반으로 하면서 해외 판로 개척에도 박차를 가해 국내 금속 성형기기 1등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최근 디지털 치료제 산업은 인공지능 의료 산업 가운데 가장 큰 성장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존 치료하고는 다르게 체내에 직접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부작용 가능성도 현저히 낮을 뿐 아니라 개발에 소요되는 시간이나 비용의 단축이 가능하다는 것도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유방암 환자들을 위한 디지털 치료제를 개발해 주목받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IT 분야 대기업의 디지털 헬스케어 섹터의 비즈니스 모델의 개발 자문과 바이오 벤처 기업들의 임상시험과 인허가 관련한 의료 자문을 제공하는 회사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항암 치료를 받는 유방암 환자를 대상으로 항암 치료 부작용의 순응도 개선을 위한 디지털 치료제를 개발 중이며 올해 하반기 임상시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창업 약 한 달 만에 한국보건산업진흥원 주최의 비대면 스타트업 육성 사업에 선정되어 1억 5천만 원의 지원금을 수상했다.
또한 K사 주관 예비 유니콘 선정 및 2022년 4월 100억 value의 Pre-A 투자 유치가 조기에 마무리되었으며 당해 하반기 TIPS를 준비 중에 있다.
환자분들이 겪는 부작용을 의료적인 기준으로 객관적으로 관찰하고 이를 바탕으로 의료적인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런 관찰과 조치를 가능하게 하는 환자 측면의 의료적 접근 방법이 매우 부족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환자와 의료진의 고민을 해결하려고 내과 전문의 그리고 IT 개발자들이 모여서 한 1년 정도 레퍼런스 분석 작업을 했고요. 작년 5월 법인을 설립하고 본격적으로 디지털 치료제 개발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디지털 산업과 헬스케어 산업의 융합의 정점이라 볼 수 있는 디지털 치료제 중 항암제의 합병증 관리 영역은 이미 외국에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 이런 트렌드 속에 이들 기업은 최근 유방암 환자들을 위해 개발한 디지털 치료제로 해당 분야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대부분의 의료진은 짧은 진료 시간 동안 환자를 살펴보며 항암제 스케줄에 영향을 미치는 합병증을 살펴보고 그 중증도에 따라 항암제 용량을 줄이거나 치료를 줄이는 중대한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환자의 자가증상 보고 플랫폼을 통해 주관적으로 표현한 합병증을 객관화, 표준화시켜 실시간으로 의료진에 전달하며 필요에 따라 치료 가이드라인을 제공하여 환자의 항암 치료 순응도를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증 혹은 응급 상황인 경우 대학병원 담당 의료진에게 실시간 알림을 통해 즉각적인 응급진료를 연계할 수 있다는 점에서 항암제의 합병증으로 고통받는 환자들의 큰 호응을 얻을 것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
디지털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램 기획 개발, 그리고 임상시험 프로토콜 기획 개발, 그리고 식약처 허가를 준비하는 이 모든 과정에서 의료진과 개발자들이 함께 협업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서로의 영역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하고 사고방식도 많이 달라요. 이 다름을 잘 조율해서 극복하고 시너지를 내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의료진에게는 시스템 설계, 플랫폼 운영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고 개발자분들에게는 의료 관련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들 기업은 굴지의 기업으로부터 전폭적인 지원을 바탕으로 글로벌 디지털 치료제 플랫폼이라는 비전을 향해 끊임없이 달려가고 있다. 이를 통해 기술의 발전과 함께 디지털 치료제 시대에서 본인들만의 입지를 다져나가고 있다.
프로그램 자체의 개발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플랫폼을 이용하는 환자들의 진입 장벽을 낮추고자 편의성과 인터페이스 디자인에 대한 많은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개발 단계부터 실제 유방암 환자들에게 정기적으로 환자 앱에 대한 피드백을 주고받고 있고요. 직관적이고 간편한 조작으로 많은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하고, 의료진의 대시보드는 실제 진료에 활용되는 만큼 대학병원 교수님들의 의견을 받아 개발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추구하는 디지털 치료제의 최종적인 목표는 환자의 현재 상태를 나타낼 수 있도록 가능한 많은 medical wearable device들과 연동할 수 있도록 API 통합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물론 상업적인 성공도 중요하고 해외 진출도 당연히 욕심나지만 회사의 설립 목적이 환자 중심의 디지털 전환이기 때문에 당장 실현 가능한 목표에 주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꾸준한 연구를 통해 최근 새로운 디지털 치료제를 개발해 선보이게 된 이들 기업. 앞으로 지금의 기술과 성장세를 바탕으로 토탈 헬스케어를 책임질 수 있는 기업으로 성장하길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최근 글로벌 온라인 명품 시장의 규모는 580억 달러, 한화로 약 64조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새롭게 이 명품 시장에 큰 손으로 떠오르고 있는 MZ세대를 중심으로 고객의 취향이 세분화되면서 특정 브랜드로 재테크를 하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하이엔드 명품 시계와 명품 주얼리에 초점을 맞춘 플랫폼으로 놀라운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여러 분야의 명품을 다양하게 취급하는 마켓 플랫폼은 이미 마련되어 있지만 시계만을 전문적으로 선보이는 곳은 드물었다. 유독 시계 분야엔 한 곳에서 편하게 전문적으로 구매가 가능한 서비스가 없다는 점이 지금 이들 플랫폼 론칭의 모티브가 되었다.
저희는 이용자의 니즈를 파악해 명품 시계 버티컬 플랫폼으로 시장을 선점해 나가고 있습니다. 명품 시계와 주얼리에만 초점을 맞춘 플랫폼과 강력한 해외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국내 명품 시계 시장에서도 도소매 매출을 성장시키며 지속적인 발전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나만의 개성을 위해 아낌없는 투자를 하는 소비자들은 그간 국내에서 쉽게 구할 수 없던 명품 시계와 주얼리를 구매하기 위해 직접 해외로 나가는 일도 마다하지 않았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해 해외여행에 많은 제약이 생기며 명품 제품 구매에 답답함을 느꼈던 게 사실. 하지만 이제 이들의 플랫폼을 통해 명품 시계와 주얼리들을 한자리에서 구매할 수 있게 되었다.
저희는 국내 최초로 면세점 특가 제품과 이월 상품 등을 홍콩 파트너사로부터 병행 수입하고 있습니다. 명품 시계 부문에서는 국내 최대의 유통망을 확보하고 있으며 프랑스, 스위스, 이탈리아, 벨기에, 독일 등 유럽 전역에서 물품을 수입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일본 전당포협회 회원사만 참가할 수 있는 경매에 참여해 중고 명품 앤티크 시장 개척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향후 저희 플랫폼이 명품 시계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해 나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들은 거래 라운지 매장 오픈도 준비하고 있다. 고객들이 진품을 확인하고 직접 구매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반영돼 안심거래가 가능한 장소를 마련한 것이다. 인기 모델 및 하이엔드 모델을 눈으로 확인하고 시착도 할 수 있다. 또한 정품 감정, 거래 대행, 안심금고, 안심결제 서비스, 시계관리 서비스 등도 제공할 계획이다.
저희 플랫폼을 사용하면 당장 판매하는 시계가 아니더라도 미리 개인 콜렉션으로 등록할 수 있고 CS 담당자로부터 판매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당장 내가 찾는 브랜드나 모델의 시계가 저희 플랫폼 내에 없더라도 언제든지 예약 주문이 가능하여 원하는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고, 물론 모든 제품은 정품이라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 이들의 플랫폼은 제품에 대한 철저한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다. 이를 통해 국내에서 가장 깐깐하고 안전한 명품 시계 플랫폼으로 성장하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
저희 플랫폼은 철저한 검수 시스템을 통과한 제품만 등록됩니다. 그리고 결제 대행이나 수수료 등을 통해 판매에 관여하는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더욱 믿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비록 배송이 조금 느리지만 명품 시장에서의 핵심 요소인 정품 보증을 100% 할 수 있기 때문에 단 한 건의 가품도 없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흔하지 않은 다양한 명품 아이템을 찾을 수 있다는 것도 저희 플랫폼만의 강점인데요. 시중에서 또는 인터넷에서 구하기 힘든 시사의 정품 시계나 D사의 정품 주얼리 등 소비자 여러분이 원하는 상품을 플랫폼에서 만나볼 수 있어 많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플랫폼은 지속적인 검수와 모니터링으로 안전을 더하고 있습니다. 또한 흩어져 있는 온라인 장터를 옮겨가며 검색하거나 오프라인 딜러숍에 발품을 팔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품 시계 플랫폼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들 기업 어떠셨나요? 혹시 아직도 명품 시계와 명품 주얼리의 구매로 인해 고민 중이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빨리 이들의 플랫폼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